안녕하세요. 라이브티비입니다. 송유진 양과 함께 찍은 사진 공개했네요. 행사 끝나고 난 후인 듯 합니다. 같은 소속사이죠? 유진 양과 동원군 참 잘 컸어요. 유진 양이 누나죠. 동원군 응원하려고 방문했네요. 두 분 우정 보기 좋습니다. 두 분 쑥쑥 성장해 가는 모습을 보아요. 좋아요. 검은 패딩 입은 모습이 포근해 보이죠? 동원군 따스한 복장을 입고 있으니 마음이 놓이네요. 성찬, 성탄 총동원 남은 일정도 마무리 잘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 축하드립니다.